재밌을까?
재밌겠다.
재밌을까 과연? 너무 궁금하지 않니?
아니, 재미없는 게 정해지는데 왜 궁금함?
<laughs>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와, 후지와라 인간.
아, 이거 설마 이거 가챠 게임이니?
모르겠어. 야, 캐릭터 슬롯 하려면은 12,000원? 튜토리얼 끄고 플레이. 오, 무잔이랑 맞다이 까는 걸로 시작이 돼. 또 눈뽕을 봐야 되네?
오, 주먹질한다.
Hi?
너 어dim?
몰라. 나 지금 W 데이터를 불러온 중이래.
어, 여기 있다.
오, hi?
와, 너 왜 혓바닥 내밀고 있냐?
응, 니도 내밀고 있어. 1번이 뭐야?
나도 내밀고 있네?
오, 맞다이다. 오, 마을이 많네? 뭐해, 우리?
화살표 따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냥?
어, 야, 너 녹화가 안 됐었어.
나 그냥 칼 사야지. 어? 이러네?
녹화가 안 됐었다. 어, 진짜 안 됐었어.
어, 그런 거 알아? 저급한 칼 안 사야겠다.
하하하, 저급하다니. 안 돼. 오.
하나 걸어야겠다. 오, 여기 4개가 모여있잖아. 이런 게 게임이.
막타 쳐야지.
나 이거 칼 들고 있는 얘.
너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
칼질하고 있는 얘야. 어, 얘네.
가자고.
야, 난 너, 어, 칼이 다르다. 와, 넌 싸구려 칼. 누가 봐도 하얀색이 더 세 보임.
이 계단 위에 올라가면 있음. 없네? 왜 없지?
와, 아니, 구라치네? 뭐냐, 얘?
오!
오! 오!
What? 에이, 너, 야, 너 안 됐다.
떠! <laughs>
시간 없다고!
난 피가 없다.
아이, 그만 도망가!
오케이.
와, 이 자식 나한테 안 죽음 저거.
아, 전투 중이 아니네요.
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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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. 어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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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야! 아, 떨어졌잖아. 아니, 갑자기 왜 시비 거는데.
아니, 니가 때렸음.
와, 나 한 대 때렸는데 그냥 콤보까지 박아버리면 어떡하냐고.
점프를 하고 올라가. 아니, 근데 이거 왜 올라가고 있는 거임?
몰라. 그냥 궁금하잖아. 아, 안 올라가.
왜 안 타죠? 안 타죠?
아, 망게임, 와. 아, 이 낭만 없네, 게임. 아, 이런데 아무것도 없다고? 오! 야, 야, 나 사비또 만났다, 사비또.
어, 아, 얘 걔 아니야. 오! 한 방에 피 30 달았어.
내 물공. 야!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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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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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, 나 죽기 싫어. 아, 죽었어. 야, 내가 먼저 뛰어, 야, 왜, 아니, 왜, 눈만 마주쳤잖아.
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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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아니, 눈 맞췄는데 그렇게 싫었냐?
야, 나 못 때렸어. 아니, 아니, 아니.
안 돼, 안 돼, 안 돼! 아!
빼, 빼, 빼!
아파.
아, 피오다, 피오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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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 한 놈이 더 있어!
야, 뭐야, 뭐야. 우리도 도와줄까?
야, 우리 쟤 싸우지 마. 우리 가만히 있자.
도와주는 게 맞지 않을까?
그런가? 야, 얘 피 개많은데 뭐냐, 얘? 그러니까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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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.
야, 날 죽였어, 이 자식이. 안 돼! <laughs> 얘가 날 죽였어. 야, 얘네가 상대 털었어. 와.
아, 장착 어떻게 하는 거야?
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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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됐다. 안 됐네.
야, 죽었어. 사무라이 데몬한테 찢겼는데? 아따. 아, 됐다, 됐다.
어, 됐다.
아, 아, 가자. 나 만약에 이거 또 노가다다. 나 그대로 나간다.
응, 노가다야. 아, 새로운 스폰 세트.
와, 무려 1시간 30분 만에
와, 이거 1시간 반 했어, 우리?
동굴이 이렇게 컸어?
나이스. 응, 다구리.
됐다.
나이스. 또 이거야.
야, 깼어.
이거 안 될 것 같은데? 안 되지, 이거.
잠깐만.
소멸님, 저 풀피예요.
네! 아, 진짜.
어? 어떻게 죽여, 이거? 아니, 자, 내가 먼저 때렸는데 안 맞아, 이거.
아, 잠깐만, 야, 잠깐만. 가만히 있어봐. 야, 내 칼날 봐봐. 야, 내 칼날 보이냐, 이거?
어디?
내 칼날 보이냐, 이거? 내 칼날 왜 이러냐?
<laughs> 부서졌는데? 야, 너 나 때려봐.
<laughs> 내 칼. 아니! 야! 나 무슨 싸움을 하고 있었던 거지?
뒤져라.
안 돼! <laughs> 나 납치하지 말라고! 이 자식이.
빨리.
이 자식이 말이야.
어!
나 주먹 있다, 주먹!
아니, 뭐. 아니, 거기서. 아니. 아, 나 개피. 아니.
야! 너 나한테 뭐 했냐?
아. 너 뒤졌다. 아니, 왜 나 버리고 가?
<laughs> 오!
어! 대체 어떻게
아하하하, 어서오이! 느리다!
아.
야야야.
<laughs>
안 돼, 제발! 안 돼!
아.
안 돼!
뒤져라. 아니, 이거 마무리 어떻게 하는 거냐고.
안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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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해.
아니, 왜 나가?
때려쳐, 때려쳐, 때려쳐.
아.
아, 때려쳐.
아, 근데 노잼이긴 하다.
그니까, 왜 재밌는지 모르겠다.
아.